오늘은 비교 2편으로 우리는 왜 비교에 휘둘릴까? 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전까지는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내용들, 생각들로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얘기들이 항상 맨 마지막에 <laughs> 끝나기 전에 나오더라고요. 오늘은 조금 제가 정리를 해서 그걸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왜 우리는 비교에 휘둘릴까요? 음? 그럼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비교를 하는 그 마음에는 어떤 감정이 있을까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내가 비교를 하고 있는 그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제가 1편에서 얘기했듯이, 응? 우리가 그냥 비교를, 아, 저 사람 잘했네, 아니면 잘 못했, 나는 조금 더 해야 되겠네. 이 마음도 있지만 사실은 그거는 굉장히 얇고 그 안으로 들어가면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1편에서 얘기했듯이 부러운 마음이 있을 수 있고, 그렇죠? 그다음에 뭐예요? 아쉬운 마음이 있을 수 있고, 내 부러움이나 아쉬움까지만 가면 괜찮아요. 왜요? 우리가 부럽다, 아쉽다라는 건 어찌 이 감정을 잘 작용을 시키면, 우리한테 적응을 시키면 우리 삶이 앞으로 나가는데 쓸 도구로도 사용할 수 있는 감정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비교를 하면 사실 이 감정을 넘어서 어디까지 가나요? 질투, 시기, 분노까지 가죠. 사실 이쪽으로 이제는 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문제가 되는데, 여러분들 감정이라는 건 한번 부러움으로 한번 부러움하고 아쉬움에서 딱 끊기가 어려운 게 뭐냐면, 부러움, 아쉬움이 오면 감정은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어떻게? 안 좋은 쪽으로. 참 희한한 게 이게 좋은 쪽으로 흘러가면 되는데 이것도 진화론적으로 이게 부정적인 감정이 우리 인간한테 생존에 더 유리하기 때문에 긍정보다는 부정 쪽으로 끌린다고 그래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우리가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인지를 부러움이나 아쉬움이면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라고 나한테 혼잣말이나 내 내면의 말을 하면 거기서 스탑이 가능한데, 진짜 이건 어찌 보면 감정을 다스리는 연습을 했을 경우 저요? 저는 돼요, 여러분들. 아니, 100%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한 5번 정도 하면 3, 4번 정도는 성공해요. 근데 일반적인 분들은 사실은 내가 저기 지금 부러움, 아쉬움, 질투, 시기, 분노 그런 거 다 세세하게 따지나요? 아니죠. 맨 마지막 <laughs> 어떻게 해요? 질투, 시기, 그렇죠? 거기서 좀 더 나가면 어떻게 해? 나중에는 그쵸, 화나는 거, 분노, 거기까지 이제는 가게 되지요. 어떻게 내가 내 감정이 여기까지 흘러나왔는지도 모르게. 그렇게 우리가 감정에 휩싸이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응? 그러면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삼성, 이재용이 땅을 사면 아니면 서울에다 아파트를 사면 배가 아프세요? 안 아프시죠? 그런데 내 친구가 서울에 아파트를 사면 여러분들 어떠세요? 그날 잠을 잘 수 있다 없다? 못 자지요. <laughs> 왜 못 자요? 정말로 배가 아파서 못 자요. <laughs> 그치요? 배가 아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이유는 뭘까요? 이것도 여러분들 이유가 있어요. 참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유예요. 무슨 뜻이냐면 그 친구가 산 서울 아파트를 나도 살 수 있었을 것 같은 아쉬움, 후회, 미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말도 안 되죠. 나는 돈이 진짜 없어. 없어서 뭐 서울 제가 사는 곳이 청주거든요. 제 지역에 있는 아파트 한 채 사는 것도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친구가 서울에 아파트를 샀다고 하면 어떡해요? 꼭 내가 샀어야 되는데 그 내가 하지 못한 거를 내 친구가 했다고. 결론 뭐냐? 나의 떡을 친구가 뺏어 먹었다는 그런 느낌까지도 우리 뇌가 그렇게 인식을 한다고 그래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하고 정말 아주 상관없는 사람이 서울에 아파트 샀다. 배 아파요? 안 아파요. 왜? 나랑 상관이 없으니까 그 사람의 떡이 절대로 내 떡이라고 생각이 안 들어요. 그렇죠? 이게 우리가 성격이 나빠서가 아니라 우리 뇌가 작동하는 원리예요. 근데 내 가까운 사람이 사면 꼭 내가 샀어야 되는 거, 꼭 내 건데 먼저 산 거 같은 느낌. 이게 우리 뇌가 해석하는 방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배가 아픈 거예요, 여러분들. 응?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보세요. 응?
그죠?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음? 보세요. 비교를 하면 부러움, 아쉬움 처음에는 그러다가 어떻게 질투, 시기, 분노로 간다고 했잖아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비교가 다 나쁜 건 아니야. 부러움이나 아쉬움까지만 가서 그래? 아, 저 사람 산 거, 내 친구 거기 산 거 진짜 부럽다. 나도 갖고 싶다. 하지만 내가 나의 재정 상태를 봐서 근데 나는 서울에까지는 살 수 없어. 그래? 그러면 내가 저것까지는 못 사도 차선책으로라도 내가 살고 있는 곳에 하나라도 살려고 나도 노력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동기부여는 된단 말이에요. 부러움이. 또 뭐가요? 아쉬움. 아쉬움도 맞아요. 그치요? 똑같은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래? 내 친구 샀어? 난 여태껏 계속 돈을 썼는데, 그래. 지금부터 쓰지 말고 나도 좀 아껴서 한번 해보자. 어? 나도 충분히 살 수 있을 텐데. 친구가 산 것까지는 못해도. 그래서 여러분들 부러움이나 아쉬움은 우리가 나를 발전시키는 방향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여기서 멈추지를 못해요. 왜? 내 감정을 이렇게 나눠서 관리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아쉬움에서 조금 더 만나서 걔가 그 친구가 조금만 자랑을 하면 뭐가 나요? 질투가 나오고 거기서 조금 더 앞으로 나가게 되면 시기, 분노가 이거는 자연적으로 따라와요. 내가 마음을 다스리지 않으면. 그래서 여러분들 결국에는 질투와 시기, 분노가 되면 이게 누구한테 안 좋다? 친구하고의 관계도 안 좋아지고 내 삶도 짜증이 나는 거야. 왜? 다른 사람하고 비교했을 때 내가 비교한다는 건 뭐냐면은 다른 사람의 삶에 계속 집중하게 되고 그 집중하다 보면 내 삶은 어떻게 등한시하게 되고 내 삶이 가치가 없어 보이고 이런 느낌으로 계속 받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뭐 성격이 나빠서가 아니라 내가 잘못돼서가 아니에요. 인간이 움직이는 원리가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뇌과학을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거의 예외가 없다예요. 여러분들, 제가 뇌과학을 조금 공부하면서 느낀 건 생각보다 사람이 그렇게 똑똑하지 못하다. 그리고 생각보다 사람이 그렇게 합리적이지 못하다.
여러분들 CF가 왜 있어요? 광고가 왜 있어요? 그게 인간의 심리, 보편적인 심리를 이용하는 거야. 보편적인 심리라는 거 모든 사람들이 광고를 이렇게 때리면 많은 사람들이 광고에 넘어온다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주 굳은 결심. 그 무슨 뜻이냐면 내가 의식을 사용해서 아, 아무리 광고로 저렇게 하지만 아니야. 나는 지금 저거를 살 필요 없이 내가 이게 이게 있잖아. 이거를 좀 더 하고 이건 지금 제가 의식을 사용하는 거거든요. 의식을 사용해서 내 삶에서 꼭 필요한 건지 아니면 나중에 써도 되는 건지를 여러분들이 앉아서 나한테 스스로에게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 써보든지 이거 지금 의식을 사용해서 하면은 광고에 그 블랙홀에서 빠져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응? 우리가 비교를 했을 때 부러움, 아쉬움으로 가기 전에, 질투로 가기 전에 딱 의식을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그치요? 아, 부럽다까지 오면, 아, 부럽다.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이러면 딱 여기서 스탑. 어떻게? 내가 저렇게 살 수 있다, 없다? 여러분들이 여러분 재정을 생각해 보세요. 그건 어려워. 어떻게? 나의 수입원과 남편의 수입원을 보고 아껴 쓸 수 있는 부분은 아껴 쓰지만 우리가 내 친구하고와 비교를 했을 때 내가 따라갈 수 있는지 살 수 있는 것인지를 정확하게 여러분들 비교를 하시고 내가 여기서 더 아낄 수 있는 건지 저축은 더 할 수 있는 건지를 다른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가정 안에서 내 구성원들이 돈을 어떻게 쓰는지를 정확하게 의식을 사용해서 한 다음에 내가 저축을 얼마큼 할 수 있고 1년은 얼마를 저축하고 5년이 되면 얼마까지를 해서 어떤 아파트를 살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의식을 사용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내가 그 친구한테 자극을 안 받았으면 나는 이것도 사 먹고 저것도 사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사고 내 식구들도 사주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썼을 텐데 내 친구가 장만하는 걸 보고 아 그래? 나도 이렇게 쓰면 안 되겠네. 조금이라도 아껴 써야지. 이렇게 이용하면 그 친구가 옆에 있는 게 thank you인 거예요, 여러분들. 어? 아쉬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그 친구 덕분에 만약에 정말 내가 쓰던 사람이 아껴가지고 뭐래도 하나 샀어. 그러면 그 친구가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감사하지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그 사람한테 자극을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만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고 만약에라도 질투, 시기, 분노가 오려고 해. 왔어. 거기까지 갔어. 막아도 못 막고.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에서 내가 질투, 시기, 분노를 하는 게 맞을까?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드리는 삶, 저도 그렇게 드려요. 저도 제 친구들이 뭐 산다고 샀다고 하면은 배 아프죠. 근데 제가 그거를 언제부터 한 40살 초반 때부터 어떻게 생각했냐면, 그래, 아주 모르는 사람이 산 것보다 내 친구가 사서 조금 더 넉넉하게 사는 게 낫지. 왜냐하면 그래야지 그래도 떡고물이라도 떨어지잖아요. 어떤 거? 같이 만나면 어쨌든 걔가 조금 더 넉넉하면 걔가 밥 사고 내가 차를 사면 그렇게 걔한테 미안하지가 않잖아요. 걔는 여유가 있으니까. 그렇죠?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했어요. 다른 사람이 땅 사고 아파트 사면 그 사람이 부자 되면 나한테 콩고물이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지잖아요. 하지만 제 친구들이, 가까운 사람들이 사면 어쨌든 걔가 조금 더 넉넉하면 걔가 조금 더 비싼 거 사고 내가 조금 저렴한 거 사고 그래도 안 미안하잖아요. 저는 그 마음을 드렸어요. 그랬더니만 정말 처음에 뭐 처음서부터 성공한 건 아니지만 지금은 정말 정말 너무 잘 되고 다른 사람, 내 친구들, 뭐 가까운 사람들이 산 거에 대해서 하나도 배 아프고 그러지 않아요. 진짜로. 근데 잘 사는데 만약에 돈을 안 써? 그러면 못 됐다고 하죠. <laughs> 그거 아닌 이상은 저는 그렇게 바꿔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이제는 만약에 감정이 이렇게 나쁠 때까지 가면 그거를 여러분들이 우선은 눈치채고 내가 나쁘게 가는 그 방향을 틀어서, 만약에 틀기가 어렵잖아, 어려워요. 만약에 질투, 시기, 분노까지 갔어요. 근데 이거를 아쉬움이나 부러움으로 내릴 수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거기까지 갔으면은요, 그 대상을 보지 마셔야 돼요. 그리고 그 대상과 관련돼 있는 카카오톡 프로필, 그 사람이 나 아파트 샀어 하고서는 카톡에다 딱 올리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거를 삭제를 시키세요. 우선은 내가 분노까지 가고 질투 시기까지 가면 나한테 안 좋은 영향을 준 그 사람, 대상이 됐건 물건이 됐건 내 눈하고 귀에서 못 보고 안 들리게 딱 막는 게 중요해요. 우리의 감정은 시간이 지나면은 옅어지고 흐려져요. 그리고 나중에는 잔잔해져요. 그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내가 지금 계속 질투, 시기, 분노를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만나자고 또 만나? 그것처럼 어리석은 게 없어요, 여러분들. 그 사람이 만나자고 하면 다른 핑계 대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돼요, 여러분들. 응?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저는요, 사실 다른 사람한테 사실 비교 잘 안 해요. 그 이유는 그래요. 저 사람이나 나나 태어난 시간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진짜로 모든 게 같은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결국은 저는 그래요. 저는 저의 삶을 살면 되고 저 사람은 저 사람의 삶을 살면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 가까운 사람들이 잘하는 게 있으면 그거를 보고 나도 배우려고 노력하고, 또 나도 내가 잘하는 게 있으면 그걸로 다른 사람을 도와주려고 하는 거. 저는 그게 진짜로 이 시대에 필요한 마인드, 생각이라고 어디서 책에서 배웠어요. 그리고 그렇게 저도 삶에서 실천하고 나니까 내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아, 내가 이걸 못해서 어떡하지? 그거 없어요. 저는 제가 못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냥 당당하게 얘기해요. 저는 이거 못하는데요. 좀 알려줄래요? 아니면 뭐 그 사람 하고 싶으면 먼저 해보세요. 그럼 제가 배울게요. 이렇게 해요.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게 있으면 이건 제가 좀 할 줄 알아요. 이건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요, 여러분들. 사람이 어떻게 다 잘할 수가 있어요. 이거 100% 안 돼요. 분명히 내가 부러워하고 시기 질투하는 사람도 그 내가 좋아, 시기 질투하는 그 면에서 좋은 거지 다른 걸 보면은 다 잘하지는 못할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거에만 꽂혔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비교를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하는 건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지금 이렇게 중년의 삶을 살다 보니까 진짜 비교가 우리 진화론적으로 정말 필요한 거더라고요. 언제요? 내 자신과의 비교, 나의 과거와 지금 현재를 비교하는 거. 왜 필요해요? 내 후손들을 위해서요. 내 자녀들을 위해서. 어떻게 내가 나의 과거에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었던 행동, 너무 마음에 안 들게 했던 감정들, 너무 마음에 안 들게 했던 생각들을 여러분들 어떻게 내가 지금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조금씩 고쳐가고 있는지, 그렇게 여러분들이 내가 내 삶에서 좀 고쳤으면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적고 옛날에는 했지만 지금은 안 하려고 노력하는 게 있는지, 그게 여러분들 진화를 나 스스로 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내 삶을 살찌우는 방법이고요. 근데 이 비교는 절대 여러분들이 나쁘게 사용하니까 나쁜 거지, 좋게 사용하면 얼마든지 내 삶에 긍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비교가 우리가 그렇게 나쁘게만 사용하고 있으니까 비교도 굉장히 쓸쓸할 것 같아요. 이런 비교를 위해서 우리 조금 더 비교를 내 삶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건전한 방법으로 비교하는 그날까지 다음에는 3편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당신과 저를.